안녕하세요, 넝쿨입니다. 테세우스는 아테나로 돌아온 후에 왕이 됐습니다. 아리아드네하고는 안타깝게 헤어졌지만 영웅 테세우스에게 여자가 없을 리는 없죠. 첫 번째 부인은 아마존의 여전사였습니다. 이 여인의 이름은 문헌마다 달라서 안티오페, 멜라니페 혹은 히폴리테라고 합니다. 테세우스가 아마존 왕국으로 원정을 떠났기 때문에 그녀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마존에 도착한 후에 그는 여전사들의 환대를 받았습니다. 그녀들은 이방인을 미워하지 않았고 심지어 선물까지 바리바리 싸보냈습니다. 이때 선물을 갖고 온 안티오페를 테세우스가 데리고 떠나는 바람에 전쟁이 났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테나에 온 아마조네스 원정대는 결국 화친을 맺고 철수하게 됩니다. 그리고 테세우스가 납치한 여인은 테세우스와 결혼하여 아이를 낳았다는 결말입니다. 혹은 아마존 여전사들이 납치된 안티오페를 구하러 아테나에 왔을 때 이미 그녀는 테세우스와 잘 살고 있었기에 오히려 자매들과 맞서 싸웠고 그 과정에서 죽어버렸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마조네스 원정대의 아테나 침략에 대해서 완전히 다른 이야기도 있습니다. 테세우스가 크레타의 파이드라와 결혼하느라고 첫 부인인 아마조네스를 버렸기 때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파이드라의 결혼식 날 아테나를 공격했지만 남편의 얼굴도 못 보고 살해당했다고 합니다. 어떤 이유였든지 간에 테세우스는 파이드라와 재혼했습니다. 파이드라는 사실 테세우스가 버린 첫사랑 아리아드네의 자매입니다. 미노스 왕이 테세우스와의 불편한 인연에도 불구하고 딸을 보낸 걸 보면 크레타와 아테나는 당시 정치적으로 꽤 얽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파이드라와 테세우스는 두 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테세우스에겐 아마존 여전사와의 사이에 낳은 아들 히폴리토스가 있었습니다. 히폴리토스는 아마조네스의 아들답게 처녀신 아르테미스를 숭배했습니다. 그는 아르테미스의 결벽증적 성향을 닮아 아프로디테를 경멸했습니다. 아프로디테 여신은 이 사실을 알고 히폴리토스에게 벌을 내리게 됩니다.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가 주는 벌은 무엇이었을까요? 새어머니 파이드라가 히폴리토스에게 반해버리게 만들었습니다. 제정신이어도 안 될 인연이지만 히폴리토스는 특이한 결벽증의 남자였습니다. 그는 새어머니 파이드라의 구애를 매몰차게 거절했습니다. 당연한 일이었죠. 파이드라는 모욕감과 두려움에 히폴리토스를 곤경에 처하게 만들었습니다.
스스로 옷을 찢고 방문을 부순 뒤에 히폴리토스가 자신을 범하려 했다고 모함했습니다. 테세우스는 매우 화가 났지만 아들을 차마 직접 죽일 수는 없었습니다. 대신 포세이돈에게 아들을 대신 죽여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히폴리토스가 해안에서 전차를 몰고 있을 때 포세이돈이 보낸 괴물이 나타났고 괴물 때문에 놀란 말들이 히폴리토스를 떨어뜨렸고 그를 질질 끌고 다니다가 죽였습니다. 이 사고를 알게 된 파이드라는 죄책감을 못 이기고 자살해버리게 됩니다. 파이드라와 히폴리토스 이야기는 에우리피데스의 비극으로 전해 내려옵니다. 작가는 두 가지 버전으로 파이드라를 죽입니다. 하나는 히폴리토스를 모함하여 죽게 한 후에 죄책감에 자살하는 버전이고, 다른 하나는 자신의 사랑을 차마 고백하지 못하고 자살하는 이야기입니다. 아들을 죽게 한 테세우스의 결말은 어땠을까요? 여러 영웅담과 모험담이 뒤따르지만 결과적으로는 초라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고국 아테나에 머물지 못하게 됐고 자신의 두 아들도 친척집으로 보내버립니다. 테세우스의 죽음은 실족사였다고도 하고 누군가 떠밀어 죽였다고도 합니다. 어쨌든 그의 죽음은 죽음 이후 한참 후에야 알려졌고 장례도 나중에야 치르게 됩니다. 다행히 두 아들은 아테나로 돌아와서 권리를 찾게 됐고 민주주의의 기수였던 테세우스의 무덤은 수많은 이들에게 피난처가 되어 주었다고 합니다. 넝쿨이 들려주는 신화 이야기는 피에르 그리말의 그리스로마신화 사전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로마식 이름은 최대한 그리스식으로 통일시켜 전달해 드립니다. 책넝쿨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넝쿨의 일 분 명상을 클릭하시면 이어서 일 분 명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